해에서 생긴 거 봐봐. 요만 붙이면 바로 높임이 되잖아. 그치? 반말인데 요만 붙여서 바로 존댓말 되는 말이라는 시스템이야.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뭐야? 요를 넣어서 붙, 요를 넣었는데 그대로 존댓말 된다? 그 친구는 해체라는 뜻이에요. 근데 해라체는 높임말로 바꾸려면요, 아예 어미를 바꿔줘야 돼요. 요 하나 붙인다고 높임이 될 수가 없어요. 해, 해라체는. 그러니까 요를 붙였는데도 조, 존댓말이 안 된다? 그 친구는 해라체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무슨 시스템인지 이해되셨나요? 해체의 특성. 해는 높임이 되기 위해 요만 붙이면 된다. 이런 원리로 이용한 풀이법이에요. 뭐하니? 자, 요 그대로 붙여볼까? 뭐하니요? 안 돼요. 이런 존댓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요로 높이면 만드는 반말이네. 해라체다라고 해주는 거고요. 아하, 자기 뭐해? 이건 뭐야? 요 들어가요? 뭐해요? 되지. 바로 높임법 되죠. 그럼 얘는 뭔 거야? 아, 해체구나. 생긴 것도 해체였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됐을까요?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김나연 씨 이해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잘 해라체와 해체 구분하면 돼요. 해요체는 어떻게 알아요? 요 붙어 있으면요. 아, 예외 빼고. 하시지요에 요 빼고 나머지 싹 다 해요체. 자, 이렇게 해서 높임법 다 끝났습니다. 총 세 가지 높임을 배웠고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용어들과 작동 원리를 이해하셔야 안 틀립니다. 이 학기 때 안 틀릴 생각이잖아요, 지금. 간접 높임 까먹지 마시고요. 됐죠? 여기 있는 말 여러분들이 이제 꼼꼼히 읽으시면 되는데 제가 다 했기 때문에 이제 따로 읽진 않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삼십이 쪽도 오시면 어, 역시 높임법에 대한 얘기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확인되시고요. 조심해야 될 게 몇 개 있어요. 자, 가볼게. 삼십이 쪽이야, 삼십이 쪽. 어, 어, 우리 빨간 책부터 보고 있어요. 빨간 책. 삼십이 쪽에요. 네 번째 줄 보세요. 줄 보는 거 알지? 숫자 써 있는 거 세는 거 아니야. 옆에 줄 써, 써 있어. 네 번째 줄. 그런데 이런 높임의 원리를 모르고 일상생활에서 잘못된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다음 가다에서 잘못된 높임 표현을 찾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생각해보자. 일단 첫 번째, 음, 이게 그 문제예요. 고객님, 이 제품이 예쁘십니다. 예쁘 플러스 C 플러스 B입니다 썼어요. 자, 여러분들 예쁘 플러스 C 플러스 B입니다 확인되셨죠? 비읍니다부터 봅시다. 이 비읍니다. 무슨 높임법? 상대 높임법 중에 무슨 체계? 빨리!
무슨 체야? 그렇지. 왜? 비읍 들어가 있잖아. 종결어미에. 종결어미가 상대 높임법을 결정짓는다고. 아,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이 말 오엑스 한번 해봐. 우리나라의 모든 종결어미는 상대 높임법이 무조건 적용된다. 맞아? 뭘 아니야. 맞아. 우리나라의 모든 종결어미는 무조건 상대 높임법이 개정돼요. 상대를 높인다가 아니야. 상대 높임법은 여러분들 학교 프린트에 뭐라 써있는지 알아요? 상대에 따라 높고 낮음을 결정하는 표현법 이렇게 써있어요. 높일지 낮출지 결정하는, 상대를 높일지 말지 결정하는 상대 높임법. 무조건 적용되어 있습니다. 모든 종결어미에. 그러니까 모든 종결어미에 이게 뭐 적용되는지 확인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방금은 예쁘십니다. 비읍니다를 사용했으므로 이거 하십시오체예요. 상대를 높였죠. 그치? 상대를 높였어. 근데 시도 넣었죠. 시. 시. 자, 이 시는 잘못 넣은 거죠. 왜냐면 주어가 제품이라고 써있잖아. 제품이. 이 제품은 높일 예가 아닙니다. 아니, 예, 소유물이 아직 아니에요. 아까 똑같은 거 해드렸죠. 그래서 간접 높임도 안 됩니다. 시 잘못 쓴 거예요. 시가 X고요. 아래 써있어요. 오른쪽에 선생님 물어볼 것이 있어요. 아, 이 싸가지. 자, 물어보다라는 표현은 여쭤보다로 바꿔야 되는데요. 물어볼게요. 객체 높임이잖아. 문, 객체 높임이야. 문장의 목적어야. 아니, 문장의 목적어를 높이기 위한 걸까? 부사어를 높이기 위한 걸까? 빨리 생각해서 대답 생각해보세요. 방금 그거 두 번째. 선생님, 물어볼 것이 있어서 왔어요. 물어볼 것을 여쭤볼로 바꿀 건데, 여쭤보다는 일단 특수어예요. 그쵸? 주체 높임 특수어인지 객체 높임 특수어인지 맞춰줘야 돼요. 뭘까?
백제로.
객체 높임 특수어 괜찮아요? 그럼 문장의 부사어를 높이는 걸까? 목적어를 높이는 걸까?
부사.
어? 어떻게, 왜, 어떻게 알았어요?
선생님께
어, 잠깐. 아, 이 써있구나. 얼추. 그러면 이렇게 볼게.
참고로 여쭤보다는 여쭈다 플러스 연결어미 어에다가 보다라는 보조용을 붙여서 만든 본보조입니다. 아, 됐고. <laughs> 이 말이 없어도 살 수 있냐 이거지. 선생님, 여쭤볼 것이 있어요. 지금 원래는 없었잖아. 교사님이라 써있는 거고. 아, 여기 생략된 문장이 뭔지 볼 줄 알아야 돼. 뭐 써져 있지. 선생님께 여쭤볼 게 있다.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상상해서 넣어봐야 돼요. 그리고 그 격조사를 보고, 아, 부사어시구나. 부사어 때문에 높였구나. 이렇게 되고요. 자, 하나 더. 이것 때문에 높였다. 이거 부사어인가요, 혹시? 아니요, 이거 부사어 아니에요. 이건 문장 성분 중에 독립어라고 하는 겁니다. 독립어요. 구름, 대답, 이런 것들. 이게 독립어. 이 독립어 때문에 높이는 건 없어요. 생략된 부사어 때문에 높였군이라고 해야 정확히 맞다고. 박윤수 이거 낚이지 마. 저거. 저 선생님 때 높였다고 틀렸다고. 저 선생님은 독립어기 때문에 이것 독립어 때문에 지금 글에 써져 있는 문장에 드러나 있는 이렇게 나왔어. 문장에 드러나 있는 선생님의 문장 성분 때문에 어, 객체 높임을 했다. 땡이라고. 문장에서 생략된 선생님께라는 부사어 때문에 높였다라고 해야 정확히 맞습니다. 자, 저런 거 낚이지 마세요. 이것 때문에 높인 게 아니라고. 그 다음 이번에는 준호가 말해봐. 요거는 상대 높임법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만 피곤하세요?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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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봐. 격식, 비격식 뭐가 더 높인 겁니까? 김나연 씨, 격식과 비격식 중에 뭐가 더 높인 법이에요, 상대를? 격식과 비격식을 가리는 기준은 공적인 자리냐 사적인 자리냐, 혹은 친하냐 안 친하냐 이런 걸로 나뉩니다. 자, 자, 내가 요구했던 대답은 뭐냐면 격식으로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어. 비격식으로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다. 이렇게 가야 돼. 그러니까 상대를 높이기 위해 격식체를 사용했다. 땡. 상대를 높이기 위해 격식체 중에 뭐 하십시오 하오체를 쓰거나 비격식에 해요체를 쓴다. 이게 맞아요. 다시 비격식과 격식은 높임의 등급이 아니야. 상대를 높인 등급이 아니라 말 그대로 공적인 자리냐 사적인 자리냐를 따지는 거야. 친하냐 안 친하냐를. 자, 여기서 이 다 준호가 한번 말해봐. 이거 틀린 이유. 여러분들 말해봐에 말해봐에 상대 높임법 무슨 체인가요? 맞춰보세요. 할 수 있어.
하십시오체다. 아니지. 무슨 체일까? 해체. 해체 괜찮아요? 해체예요. 왜? 요를 붙이니까 높임이 돼. 해체네. 다만 칠판에 써져 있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칠판인데 여기 칠판 말고 책에 있는 칠판 보시면 알겠지만 회의 시간이래요. 회의 시간. 회의 시간은 사적인 자리인가요? 아니지. 공적인 자리죠. 공적인 자리에서는 격식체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면 격식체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틀린 거. 네. 해체는 해체는 비격식체죠. 여기서 일단 하나 틀렸어요. 아, 비격식 안 돼. 비격식 땡. 하나 더. 공적인 자리에서는 상대를 높여주는 표현을 쓰는 게 기본이에요. 존댓말 하나 더. 자, 그럼 뭐 해야 돼요? 격식체의 상대를 높이는 표현을 써야 되는 거지. 뭐 있었어요? 두 개 있었지. 하십시오와 하오를 써줘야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한번 준호가 한번 마, 예, 명령이잖아. 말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든가 말해 주오라고 하면 되는데 말해 주오라고 하면 이상한 취급받겠죠. 어, 말해 주십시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하십시오. 제 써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피, 어, 최민주 씨 이해되고 있죠?
네.
오늘 놓치면 대책 없어요. 문제 조금만 풀어볼게요. 어디로 오시냐면 사십사 쪽 와보세요. 사십사 번 요거 하나만 풀어보세요. 맞추면 쉬는 시간 드릴게요. 바로. 사십사 쪽. 아니 사십오 쪽. 아니 사십사 쪽. 사십사 쪽. 미안. 일 번, 일 번. 어. 뭐, Good. 어, good. 자, 다 푸신 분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생각이 너무 길어서 일단 답은 일 번이야. 동의하시나요? 일 번 하자 있나요? 못 푸신 분 잠깐 일 번 봐봐. 잠깐만, 내가 시킬 게 있어서 그래. 일 번 봐봐. 해라체 쓴다. 빨리 보고 가봐. 엄마가 했던 말. 봐라. 반말이죠? 잡수시나 봐라. 반말이죠? 요 붙나? 봐라요. 안 되지. 그러니까 해라체 맞아요. 일 번 답인데요. 이제 쉬는 시간을 드릴게요. 자그마치 십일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 일 번 문제 선지 이, 삼, 사, 오에서 어디가 틀렸는지 그 부분을 체크해보세요. 삼십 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 예, 예.